는데요.
E a gente ficou compartilhando sobre a importância da oração.
어, 오는 길에 그 기도의 중요함을 중요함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Porque só a vida de reuniões, né, tá aqui todo domingo, não é suficiente.
안 되는 안 되는 안 되는 이거 눌러야 되는
왜냐하면은 저희가 매주마다 이렇게 모이고 집회 오는 것만 오, 오는 것만 해서는 충분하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Também só ler a Bíblia não é suficiente, né?
그리고 성- 성경책만 읽는다고 또 충분하지 않습니다.
음,
É, se a gente não ora, não se coloca diante do Senhor, a gente dificilmente vai ouvir o que o Senhor quer da nossa vida, né?
우리가 기도를 안 하고 주님 임재 앞에 안 가면은 주님이 저희한테 말씀하고자 하는 거를 못 듣습니다.
아멘.
É, no- é, nessa semana no Alimento Diário, em algum, em algum dia falou que quando a gente é, tem esse viver de oração, a gente só enxerga o Senhor Jesus, né?
어, 오늘의 양식의 말씀에 보면은 저희가 기도의 생활을 갖게 되면은 주님밖에 안 보인다고 얘기했습니다.
E isso quer dizer que a gente entende a vontade do Senhor para nós, né?
그래서 주님의 뜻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Então isso me encorajou bastante também a ter um viver de mais oração.
아멘.
그래서 위로가 많이 됐는 게 어, 기도를 더 해야 될 필요가 느꼈습니다.
음,
Amém.
아멘. 아멘.
아멘.
음. 아, 주 예수,
아멘.
Senhor Jesus,
아, 정말 내가 어, 본 것만큼, 내가 아는 것만큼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주님이 나타나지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아멘.
어, 주 예수, 아까 우리 이용호 형제가 얘기했듯이 저희가 정말 일 년 전에 일 년하고 한 달 보름이에요.
que o quanto eu vejo e o quanto eu vou me expressar.
어, 아주 그냥 우리 가족이 큰 기대를 가지고 해보지도 않은 이 빵 사업을 시작했는데 어, 정말 처음에는 잘 돼서 어, 우리가 뭐 대박 나는 줄 알고 <laughs> 되게 좋아했는데 어제 마무리를 하면서 그냥 내가 이제 체한 것도 있고 속도 안 좋지만 집에서 나는 안 나갔어요.
음.
나는 안 나가고 가족들은 이제 다 나가서 했는데 저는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서 있으면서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어, 마음이 좀 이렇게, 어, 그렇더라고요.
Eu fiquei em casa, eu estava mal. Estava orando e eu me senti muito mal.
좀 허전하면서 어, 그리고 이제 주님 앞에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이거 주님이 분명히 주셨다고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해서, 왜냐하면 장소도 그 안에 구석대기에 있던 것을 제일 좋은 입구 쪽으로 옮겼잖아요.
Porque quando a gente primeiro começou o nosso business, a gente teve essa certeza de que Deus tinha dado para
근데 그것을 봐도 내가 이제 기도했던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아, 주님이 반드시 응답하셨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제 이제 이게 안 돼서 <laughs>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게 된 거잖아요.
A gente tinha mudado, por exemplo, uma, um local novo, um lugar primeiro que a gente ia fazer era no fundo. E daí mudou miraculosamente.
Para entrar, entrar no melhor lugar, melhor ponto ali.
그래서 주님 앞에 아, 주님의 이런 이걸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뭔가 그거를 계속 기도를 했어요.
E eu senti, poxa, o Senhor que está nos dando essas palavras.
계속 기도를 하면서 그러면 잘 될 때는 주님이 하신 거고 주님이 계신 거고, 그럼 안 될 때는, 망할 때는 주님이 안 계시는 건가?
E orando, poxa, quando estava dando certo, o Senhor estava lá. Quando está falindo, então, será que o Senhor não está ali?
주님이 없는 건가? 그거 아니잖아요. 그죠?
아멘.
오늘 우리 말씀에서 했지만 정말 사도 바울이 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외에는 다 배설물로 여긴다고 했잖아요. 그 배설물을 잃어버렸다 그래서 우는 사람 없잖아요.
아멘.
어? 배설물 그 똥을 어? 잃어버렸다고 똥을 치웠다 그래서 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음.
근데 어제 이제 동생이, 내 동생도 와갖고 빵을 이제 막 사가지고 가서 했는데 자기가 빵이 안 넘어가더래요.
Quem que fica mais um
음.
o pão, então, sei lá, a última, a última leva do
이게 이제 그렇게 고생들을 한 거를 옆에서 봤으니까. 그리고 아이들이 어떻게 있는 것도 다 보고. 근데 이 빵이 눈물의 빵이 되는 거야.
Irmão mais velho falou que era
음.
그래갖고 나한테 전화가 와갖고서는 내 동생이 막 우니까 나도 <laughs> 같이 그러자도 마음이 좀 안 좋고 허전하고 이랬는데 동생이 우니까 나도 그냥 같이 막 울게 됐는데 정말 말씀이 위로고
pães de lágrimas. E meu irmão estava chorando. E aí eu comecei a chorar com
아멘.
말씀이 힘이고 말씀이 변화시켜주는 거예요.
아멘. 아멘.
a palavra foi,
우리가 비록 돈은 잃었지만 돈을 잃었잖아요. 근데 잃은 것에만 우리가 초점을 가지고 잃은 것만 크게 여기면은 회상할 수가 없어요.
a palavra foi o alento.
음.
A gente perdeu muito dinheiro, mas a
이게 회복이 잘 안 되잖아요.
음.
gente e isso dói.
근데 기도하면서 반대로 그러면 우리가 얻은 건 뭘까?
Mas a gente tem que ver também, poxa, nós passamos por isso, o que que a gente ganhou?
무엇을 얻었을까? 주님이 뭔가 우리에게 이렇게 허락하신 거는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다 허락하신 거잖아요.
음.
안 된 것도 주님이 허락하신 거예요.
음.
잘 된 것만 주님이 허락하시는 게 아니라 안 된 것도 주님이 허락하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통해서 공과를 배워야 되겠더라고요.
아멘. 음.
그러면 우리에게, 왜냐하면은 그 앞으로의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어제 우리 형제자매들이 계속해서 카톡에다가 너네들의 그 새로운 앞날을 위해서 축복 계속했던 것처럼 새 일을 행하시는 그
Isso não é o fim.
아멘.
주님의 진정한 분명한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생각해 봤을 때 잃는 것보다 얻는 게 더 중요하잖아요.
아멘.
음.
얻는 게 더 크잖아요.
Não
우리는 비록 돈은 잃었지만 돈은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돈이잖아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그리스도를 잃어버리면 다 잃는 거예요.
Que a gente ganhou essas
아멘.
Se a gente perder Cristo, a gente perde tudo.
근데 그런 걸 통해서 그리스도를 얻으면 다 얻는 거예요.
아멘.
그거는 오히려 크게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Ganhar Cristo, você ganha tudo.
음.
그리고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음.
아까 절두산 얘기도 나오고 뭐나 순교 얘기도 나오는데 그리스도를 내가 얼만큼 얻느냐, 그거에 따라서 정말 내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는 게 그게 우리 그분만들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다 가능한 얘기예요.
Então a gente não precisamos ter medo disso. Você você entregar
아멘.
근데 우리가 그런 원함이 있어야 돼요.
sua própria vida por Cristo.
그리스도를 얻고자 하는 그런 원함이 있어요.
Significa que você viu uma coisa
아멘.
어, 주 예수
muito
아멘.
오히려 이것이 오히려 더 크게 기뻐하고
grandiosa. Isso tem
아멘.
주님을 더 얻는, 주님으로 인하여서 더 부요해지는
que nos faz mais felizes.
아멘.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음.